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 사월 십육일이네요. 수요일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욥기 이십칠 장을 음, 말씀을 읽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오늘은 이제 엘리파스 이어서 수아 사람 빌닷이 또 이제 욥을 욕보입니다. 육 절입니다. 아주 짧아요. 두 번 읽습니다. 렉시오 디비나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을 가지셨고 지극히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느냐? 그 광, 비춤을 입지 않은 자가 누구냐? 그런즉 하나님 앞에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부녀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하나님의 눈에는 달이라도 명랑치 못하고 별도 깨끗이 못하고 하물며 벌레인 사람 구더기 인생, 인생이랴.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을 가지셨고 지극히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는구나. 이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 광명의 비춤을 입지 않은 자가 누구냐? 그런즉 하나님 앞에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부녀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하나님의 눈에는 달이라도 명랑치 못하고 별도 깨끗이 못하거늘 하물며 벌레인 사람 구더기인 인생이랴. 와, 이 빌닷은 인간에 대한 어떤 평이 굉장히 비극적이네요. 아, 우리가 죄인이다라는 것과 우리는 구데기야 좀 다르죠. 그죠? 음, 우리 죄인이죠. 성경도 우리가 죄인이라 그러고 다 구약부터 신약까지 계속해서 우리는 죄인이다, 죄인이다 얘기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을 두고, 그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서 다 논하지 못하더라. 로마서 삼 장 십 절, 십이 절 계속 나오지 않았습니까? 로마서 삼 장 가볼까요? 음, 로마서 삼 장에 계속해서 그 얘기가 나오는데 차근차근 읽어봅시다. 그럼 로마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예 하나도 없어. 한 사람도 없어. 그런데 어떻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랬어요. 이르지 못한다.
그건 사실인 거예요. 그죠? 근데 그거 사실인 것과, 그죠? 우리는 구데기다와는 조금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음, 삼 장 이십이 절. 그런데 다 죄를 범해서 어떤데 어떻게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야 돼? 음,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차별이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의, 나의 나는 의가 없어요. 나는 뭐 정말 걸레 조각인데 예수님의 의, 예수님의 의로움을 입으면, 그래서 어, 성경에서 너는 예수로 clothe yourself with Christ, 예수의 옷을 입으라. 그래서 하나님이 위에서 이렇게 보면 우리는 그냥 뭐 죄인이죠. 벌에서 지옥 가야 되는데 예수님의 피의 옷을 입으면 어떻게 위에서 justify, 아, as if, just as if, 그게 justification이에요. Just as if we're righteous. 우리는 righteous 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 맞아요. 그죠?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감히 서냐 우리가. 와, 뭐 우리는 얼마나 더럽고 눈이 하나님의 눈에는 달도 명랑치 못하고 별도 깨끗이 못하고 우리는 벌레인 사람 구데기 같은 놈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어찌 의롭다 하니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리요. 그죠? 하나님은 권능과 위엄을 가지고 놀라운 분인데. 그래서 어, 우리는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에 대한. 음. 여기 보면은 욥기 사 장 십칠 절에도 엘리파스가 엘리바스가 뭐라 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앞에 설 수 없고 우리의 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여기 또 어, Ecclesiastic 잠언 잠언 말고 어, 전도서 어, 전도서 칠 장 이십 절에도 맞아. 우리는 어, 전도서 칠 장 이십 절 읽어드릴게요. 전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에 뭐라고 썼느냐? 무릇 선을 행하고 자 선을 행하고 죄를 범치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아주 없느니라. 아주 없느니라. 음. 자, 근데 이 헛된 것은 뭐냐? 모든 일을 본즉 자기의 의로움 중에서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 중에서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laughs> 놀랍죠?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도. 하나님의 빛은, 그죠? 하나님의 빛은 똑같이 비춘다는 거예요.
그 광명의 비침을 잊지 않은 자가 누구냐? 의인이고 죄인이고. 그런데 우리는 다 죄인이잖아. 욥아, 우리 다 죄인이잖아. 그래서 네가 죄인이기 때문에 너는 벌을 받는 거야. 그래서 이 빌닷의 문제는 어, 맞는 얘기를 하는데 그 맞는 얘기를 너무나 다른 conclusion, 그죠? 잘못된 conclusion, 잘못된 어, 거로 인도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 분명히 욥기 일 장에 일 장에 뭐라고 썼어요? 욥은 하나님 보기에 정말 깨끗한 자다라고 했는데도 자기가 가진 어떤 그, 그래서 자기가 가진 어떤 theory, 그 theory의 박스에서 못 나오는. 지금 한국과 미국이 똑같은 거예요. 어, 나는 나는 그 낙태하는 것을 스탑하는 사람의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해 라는 간단한, 그죠? 그것을 벗어나지 못해서 그러기 때문에 나는 나 인생의 모든 것을 낙태하는 것에 반대하는, 그러니까 뭐 대통령이 뭘 했건 트럼프가 어떤 사람이건 상관없어. 자기는 낙태를 막는 것에. 그러니까 제너럴한 그거를 모든 사람에게, 그죠? 모든 사람에게. 그러니까 어, 물을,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물은 어, 생명을 주는 거야. 고로 무조건 물을 마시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 물을 물은 생명 생명을 준다. 그건 맞, 맞죠? 생명을 주죠. 그죠? 누가 틀리다 그래? 근데 문제는 상황이 안 그럴 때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엘에이 마라톤에서 첫 번 엘에이 마라톤을 뛸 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어떤 친구가 쓰러져 죽어버렸어요. 엘에이 마라톤에서 보통 할 때 하트 어택으로 한 두 명 죽고 이만 오천 명이 뛰니까, 그러니까 거기는 뭐 앰뷸런스가 언제나 서 있어요. 꼭 뭐 특별히 발표도 안 해요. 그냥 마라톤 뛰다 죽는 사람이 너무 너무 무리를 해가지고. 근데 어떤 친구가, 어떤 뚱뚱이가 뛰다가 물을 너무너무나 많이 마셔가지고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피가 dilute돼요. 피가. 그러니까 너무 마셔도 생명, 물을 생명 주죠. 주죠. 근데 그러지 않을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theory를 너무 절대화하지 말아요. 상황, 그 리얼리티가 절대적인 것이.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어떤 사람을 너무 정죄하고 나의 생각에서 내가 맞는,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에서 남을 정죄하지 않는다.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다 개인적으로 일대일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멘. 그렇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또 누구 정죄하지 않고 주 안에서 바라보고 사랑하고 무조건 accept하는 우리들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내일 뵙겠습니다. <clears throat>